이천십사 년 이 기상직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주어진 문장을 집어넣는 문장 삽입 문제다, 그죠? 나무의 뿌리들은 제공한다. 통로를, 그죠? 그 통로 아래로, 그죠? 물은 흘러들어간다. 깊이, 어디로? 땅 속으로, 그죠? 물이 흘러들어가는 통로를 나무가 제공한다. 그런 이야기네, 그죠? 물은 반짝거린다. 땅을 갑자기 사라진다. 언제? 그거 도달했을 때 벨트 지역, 나무들이 뭉치는 지역이, 그죠? 농부들이 심었던 이것은 촉진시킨다. 주요한 조사 프로그램을, 그죠? 음, 프로그램 촉진시켰네, 그죠? 그것은 생산했다. 아래의 놀라운 결과를 생산했네, 그죠? 아래의 결과. <clears throat> 물이 막 사라지잖아요, 갑자기, 그죠? 땅에 도달했을 때. 그것이 뭐하고, 그죠? 조사를 촉진시켰고, 조사 프로그램을, 그죠? 근데 놀라운 결과가 나왔네요. 물은 가라앉는다. 토양 속에, 뭐 아래에 있는, 나무에 있는 육십칠 배의 비율로, 그죠? 그것은 뭐다? 가라앉는다. 어디로? 토양 속으로 이것이 가라앉는다. 그죠? 그 잔디에서 가라앉는 것보다도, 그죠? 육십칠 배 빠른 걸로 나온다. 그죠? 그, 거기에 있는 토양들은, 그죠? 뭐가 된다? 스폰지가 된다. 그럼 토양이 스폰지가 되려면 뭡니까? 물이 가라앉아야 되겠죠? 그럼 물이 가라앉아야 되니까 뭐가 된다? 여기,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네. 그죠? 나무 뿌리가 제공한다. 터널을, 그죠? 그 채널을, 그 통로를 만들어주고, 그 물은 뭐 한다? 흘러 들어가죠. 그죠? 땅속 깊이로. 그러니까 뭐다? 그 나무의 근처에 있는 그 토양들은 뭐고? 스펀지가 되고 저수지가 되는데, 빨아들이는 물을, 그리고 나서 그것을 방출한다. 천천히. 그럼 반대로 대조적으로, 그죠? 여기서는 뭐 한다? 그죠? 여기서는 목초지니까 이 grass에 관한 거. 자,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아까 말한 거 있잖아요. 그죠? 음. 요 부분이, 그죠? Grass를 했죠. Under grass. 이 목초지에 관한 이야기일 것이고, 요 앞부분 더 빨리 되어진다는 이야기가 뭐 한다? 그죠? 나무가 있는 곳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뭐다? 요구하고 여기 끼워지면 되는 거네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나무가 그렇게 들어간다는 이야기고, 그죠? 여기서부터는 딴 이야기고, 그죠? 이다. 이 토양, 거기에 있는, 거기가 어디다? 나무가 있는 곳이 되니까, 거기가 돼야 되니까, 그죠? 요 뿌리가 빨아들인다는 것이니까 답은 B가 되는 것입니다. 그죠? 어. 그 다음, 이번 문제는 아주 쉽게, 좀, 토끼와 거북이를 항상 하죠. 그죠? 항상 뭐 한다고요? 토끼 이야기가, 그죠? 토끼 이야기가 끝난 다음에 뭐가 나온다? 거북이, 그죠? 거북이 이야기가 나온다. 이걸 절대 잊지 말았죠. 그죠? 긍정적인 게 나오고, 부정적인 거, 그죠? 음, 남자 이야기 나오고, 여자 이야기 나온다. 그죠? 대다수의 그 거미의 종들은 완전히 고독한 생물체이다. 그들은, 그죠? 그들 스스로 듣고, 그들 스스로 자신의 어, 짝을 만들고, 그죠? 음, 그리고 알을 낳는다. 뭐 하기 전에, 그, 버리기, 어, 짝을 만들고 알을 낳고 버린다. 그죠? 그들의 후손들을 뭐 하지 않고, 제공하지 않고, 어떠한 돌봄도 이거다. 거미들은 뭐 한다? 따로따로 혼자 산다는 이야기네. 그죠? 혼자 산다. 뭐가? 거미는 혼자, 홀로. 예? 그러니까 완전히 고독한 존재라고 말한 거잖아요. 그죠? 음.
자, 볼까요? 거미의 세대들은 산다, 일한다, 함께. 그러니까 함께 일하는 거니까 이거는 함께가 되겠죠. 그죠? 함께. 그죠? 그러나, 그죠? 음, 열대 우림에서 몇몇 종들의 거미들은 거주한다. 군집에 거주한다. 그죠? 오, 만 천오백, 천오백의 개인이 뭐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죠. 음. 그 이유는 이렇게 협력하는 뭐 사이에 이런 특별한 사회 그룹에서의 협력의 이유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답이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답이 나왔잖아요. 자, 토끼가 혼자고 거북이가 함께네요. 근데 제일 먼저 뭐 나와야 돼? 여기, 여기 뭐 붙어요? 그러나 거북이다. 거북나 함께한다. 이거 여가 제일 먼저 와야 되겠네. 그럼 B로 시작하는 거. 그죠? 이 번이 답이네요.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B, A 볼까요? 어, 현상 이야기하고 있죠. 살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뭐다? 이 현상에 대한 이유를 말하는 게 C가 맨 마지막에 오는 거. 간단하네요. 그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금방 풀 수 있는 문제다. 그죠? 음. 그 다음 삼 번. 흐름과 관계없는 거다. 그죠? 다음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을 고르시오라는 문제네요. 자, 흐름과 관계없는 거 한번 골라봅시다. 자, 우리의 대답은 어떻게 지내니? 라는 질문에 그래서 우리의 대답은, 그죠? 음, 많이 의존하고 있다. 과거의 경험에, 그죠? 열망과 기대에. 그러나 이 질문은, 그죠? 결코 대답되거나 물어지거나 대답되지 않는다. 사회적 진공. 이 사회적 진공은 뭐예요? 홀로 남들하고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말이니까 사회적 진공에서 결코 되는 게 아니니까 뭐 한다 이것도, 그죠? 또 함께 적어야 되겠네요. 함께하는 삶 속에서, 그죠? 뭐 한다? 대답이 되어지는 거다. 그죠? 질문 되어지고 어떻게 지내냐는 거의 항상 수반한다. 그죠? 남과 비교하는 거, 함께하는 거 맞죠? 그죠? 음. 사회적 비교는 제공한다. 객관적인, 그죠? 기준을 어떤 사람의 행동과 그러므로 비판할 수 있다. 그죠? 임무지향적인 사람들에 대해서 이게 뭡니까? 그 사회적 비교에 대한, 그죠? 그 뭡니까? 정의죠. 갑자기 이렇게 사회적 비교에 대한 정의를 하면 안 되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음. 많은 경험들은 애매모호하다 충분히. 그래서 우리들은 뭐 한다? 완전히 확신하지 못한다. 그것을 이해하는데, 그죠? 그럼 뭡니까? 함께하는 그런 질문들에 관한 이야기니까 답은 뭐가 된다? 삼 번이 되는 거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예, 감사합니다.